예측 불가능한 일상의 낯선 재난 지진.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 나와 가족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실내에 있을 때 건물이 흔들린다면 튼튼한 탁자 아래로 들어가 떨어지는 물건을 피합니다. 큰 흔들림이 멈췄다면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 전기와 가스를 차단하고 밖으로 대피할 땐 계단을 이용합니다. 밖에 있다면 가방이나 손으로 머리를 보호하면서 운동장이나 공원 같은 넓은 공간으로 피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다면 모든 층의 버튼을 눌러 먼저 열리는 층에 내리고 전철에 타고 있다면 넘어지지 않게 손잡이나 기둥을 잡아 몸을 의지합니다. 운전하고 있다면 비상등을 켜고 천천히 길가로 이동해 차를 세우고 라디오나 공공기관 안내를 듣고 대피 여부를 판단합니다. 집이나 사무실로 돌아간다면 안전에 주의하여 상황을 살피고 피해가 있다면 시, 군, 구청에 신고해주세요. 지진 발생 직후엔 근거 없는 소문이나 잘못된 정보는 유의해주세요. 일상을 위협하는 재난, 국민 행동요령으로 대처하세요.